안녕하세요. JoJo nara입니다. 지금 보시는 사람은 미국에서 이 사람이 말하는 거 반대로만 투자하면 성공한다라고 아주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이죠. 이 사람이 오늘 씨엔비씨 뉴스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죠. 어, 비트코인은 정말 우리는 어쩔 수 없다. 이것을 뭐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식으로 칭찬을 했어요. 혹은 처음으로 칭찬을 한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을 했다라는 뜻은 이제 비트코인이 아, 어려운 시기가 다가올 것이다 라고 우스갯소리로 투자자들이 얘기를 하곤 했어요. 오늘 어제만, 어제 하루만 해도 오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했었죠. 그래서 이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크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데드라인, 마감 기간이 일월 십일이기 때문에 지금 항간에는 어, 당장 삼 일, 사 일, 오 일에 승인이 날 것이다. 혹은 지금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주말을 피해서 육, 칠을 피해서 팔, 구, 십 중에 결론이 날 것이다 라고 계속 이제 미디어 그리고 X 트위터에서 언급을 하고 있죠. 그래서, 어, 이런 기사를 보더라도 이제 에스이씨에서, 어, 내일까지, 그러니까 일월 삼일이죠. 이거 북미 시간은 여전히 일월 이일, 근데 한국은 삼 일이죠. 그러니까 내일까지 비트코인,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를 신청한 신청자들한테 알려줄 것이다. 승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한참 엄청나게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. 그 중에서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보시면, 어, 웰즈 와이어에 따르면 그레이스케일이 오늘 또 한 번 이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신청하는 거에 대해서 서류를 또 제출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 뜻은 굉장히 나쁜 거다. 왜냐면 지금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저번에 게리 겐슬러가 이렇게 말을 했죠. 십이월 이십구일까지, 그러니까 이미 지났죠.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많은 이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를 신청한 회사들이 이 부족한 정보들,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모두 제출해야 된다. 십이월 이십구일이 마지막 데드라인이다라고 경고를 했어요. 만약에 이 기간에 준비된 서류를 제출하지 못한다면 일월 달에 승인이 떨어지게 된다면 그런 경우에 그러한 첫 번째 물결을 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었죠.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일월 이일 날 이렇게 또 한 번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트러스트 비티씨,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신청서에 대해서 약간의 이 신청 변경 그런 서류를 또 제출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이 제출한 서류에서도 어떻게 누가 협력을 할 것인지 허가된 참가자를 기입하는 란이 있는데 그것도 fill up하지 못했다. 그것도 채우지 못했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블랙락 같은 경우는 이 허가된 참가자를 어, 제이피 모간으로 했다면 지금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을 알려주지 않았다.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승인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첫 번째 물결을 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이 기사를 보시면 제가 약 오 일 전에 영상을 만들었죠. 캐시 우드가, 캐시 우드가 지비티씨를 다 팔았다라는 거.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이 씨엔비씨 뉴스에 나와서 말을 했어요. 어, 너 왜 이 그레이스케일 이 비트코인 트러스트를 다 팔았냐? 지비티씨를 다 팔았냐? 라는 질문에 솔직하게 말을 했죠. 솔직히 우리가 정해진 데드라인이 있고, 어, 그러니까 이 그레이스케일이 그 에스이씨의 조건을 충족할지 안 할지 어, 확실하지 않다라고 언급했죠. 그래서 그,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기 위해서 나는 모든 걸 팔았다라고 언급했죠. 그 정도로 지금 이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를 신청한 회사들끼리도 엄청나게 서로 견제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서류 충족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, 서류 충족이 되지 않았다면 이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단칼에 이제 연기를 하거나 거부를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큰 타격이 이 회사한테 다가올 수 있다라고 생각돼요. 그래서 지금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어, 저번 주에 씨이오가 뭐 사임을 했다. 그래서 왜 갑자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 스팟 승인을 앞두고 사임을 했을까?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, 아무래도 이렇게 약간의 복잡한 문제에 휩싸여서 이런 것들을, 그러니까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승인을 받지 못하게 된다면 그 뒤에 따라오는 폭풍을 피하기 위해서 사임을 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건 또 야후 파이낸스에서 캐시 우드가 인터뷰를 한 건데요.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에 대해서 여전히 긍정적으로 믿고 있고 이 에스이씨가 전보다는 다른 의견을 보여줘서 승인할 확률이 있다. 하지만 여전히 백 퍼센트 확신을 하지 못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천이십사 년 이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여러 기관들이 투자할 길을 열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월 십일 굉장히 중요한 마감 라인이고 지금 약 며칠 안에 이제 승인 여부가 결정이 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웨일즈 와이어가 말을 했다라고 백 퍼센트 믿기보다는 어, 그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서를 다시 한번 어, 제출을 함으로써 어떤 게 부족했길래 지금 마감 기간이 지나서까지 다시 신청을 했는지에 대해서 크게 어, 걱정이 되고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를 신청한 회사들 사이에서도 크게 어, 큰 논란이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굉장히 크게, 어, 기대가 되는 한 해인데요. 우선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 대선 후보 그리고 또 대선 결과에 따라서 누가 이 암호화폐를 더 옹호하고 지지하는지에 따라서 크게 또 한 번 후폭풍이 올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이 도지 디자이너라고 일론 머스크와 굉장히 많이 대답을 주고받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이 이천이십사 년은 이 X, 그러니까 전 트위터에서 payment 결제 시스템을 하는 해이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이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언급을 했어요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지금 트위터 같은 경우, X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전체에서 돈 송금 라이센스를 기다리는 상태이고 거의 절반 이상을 받았다. 그래서 돈 송금 이 허가를 다 받고 나서 이 X의 결제 시스템을 선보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에 따라서 어떠한 crypto를 기반으로 이 X가 달러도 물론이고 또 crypto도 쓰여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. 특히 도지 같은 경우는 최소한 팁자로, 봉사 팁으로 쓰여질 경우가 있기 때문에, 어, 아직도 여전히 큰 기대를 이천이십사 년에 가지고 있습니다. 팔, 구. 단 오 일에서 한 팔 일 사이에 크게 결정이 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에스이씨에서는 정확한, 어, 룰을, 정확한 법, 규정을 만들지 않았죠. crypto에 대해서. 하지만 이것이 점점 이 법이 연관되면서 에스이씨도 막다른 골목에 몰렸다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이 에스이씨가 승인을 하게 될 것인지, 순수하게 승인을 하게 될 것인지, 아니면 이 승인을 하지 않고 고소를 당하고 시간을 끌어서까지 비트코인 스팟 이티에프를 승인 거부를 하고 시간을 끌 건지, 거기에 대해서 큰, 어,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아크 투자뿐만 아니라 정말 에스이씨와 미국 정부와 굉장히 상당히 영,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돼요. 이 블랙락이라는 회사가 이 비트코인 산업에 뛰어들면서, 어, 굉장히 더 크게 한번 길을 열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고요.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떻게 시나리오가 돌아갈지 그 누구도 정확하게 예상을 할 수는 없지만 어떠한 시나리오가 되든 간에 여러분들 많은 피해 없고 마음가짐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